자, 10번 문제. 물결파가 반대 방향으로 진행을 합니다. 그리고 진행 속력이 모두 10cm/s다. 이때부터 1초 동안 파동의 진행 속력이 10cm/s인데 1초 동안 결국은 10cm를 진행하겠네요. 파동이 10cm를 진행할 것 같습니다. 그러면 편의상 왼쪽에서 오는 파동을 파란색으로 그린다면 0.5초가 지났을 때는 5cm를 진행하겠죠. 0.5초 후의 모습은 아마 이렇게 되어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1초가 됐을 때의 모습은 저 10cm를 진행하니까 아마도 이렇게 되어 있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되어 있을 것이다. 자, 그리고 오른쪽에서 진행하는 파동을 빨간색으로 표시를 한다면 0.5초 후의 모습은 이렇게 만들어져 있을 거고요. 0.5초 후의 모습은 이렇게, 그 다음에 1초 후의 모습은 아마 이렇게 만들어져 있을 것 같아요. 그렇죠? 이렇게 될 것이다. 자, 그랬을 때 마이너스 10cm부터 10cm까지. 자, 일단 0.5초인 상황은 이 그래프와, 그렇죠? 이 그래프와 이 그래프이기 때문에 기역처럼 모양이 나올 것 같고요. 기역의 모양. 그 다음에 1초가 됐을 때의 모양은 이 그래프와 이 그래프이기 때문에 가운데는 0이 되고 요렇게 된 모양이 남겠죠. 니은의 그래프가 되겠네요. 자, 그래서 정답은 기역과 니은 4번입니다.